저도 남 눈치 보고 소극적일 때가 많았거든요. 지금도 그렇고요. 그런데 이 세 가지 방법을 알고 나서부터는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. 우선 첫째, 사람들은 생각보다 나에게 관심이 없다라는 거예요.
그럼 두 번째 깨달음은 뭔가요?
남이 직접 말하기 전까지 지레짐작하지 말자예요.
아, 그거 너무 중요하죠.
예전에 제 동료 중에 저만 보면 표정이 안 좋고 저를 피해 다닌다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까 저뿐만이 아니라 그 사람 개인적인 문제가 있어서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 모두에게 다 그렇게 보였던 거였어요.
맞아요. 그런 오해할 때가 있죠. 저도 회사에서 부장님 표정이 그렇게 신경 쓰이더라고요.
<laughs> 그렇게 나 때문인가 생각이 들 때는 사실 직접적으로 가서 확인해 보는 게 좋아요. 그런데 뭐 부장님께 직접 물어보긴 그러니까 그냥 난 스스로 당당해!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.
그러면 마지막 깨달음은 뭔가요?
남의 반응은 내 몫이 아니라는 점입니다.